할렐루야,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선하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기를 빕니다. 2024년 1월 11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4장 44절에서 5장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왕 옥의 땅을 얻었으니 그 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산까지요 요단 이쪽 곧 그 동쪽 온 아라바니 비스가 기슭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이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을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약속의 땅 목전에 진을 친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요단강을 건너 그 땅에 들어가는 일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5장 1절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모으고 그들을 향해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이스라엘은 들으라. 말씀을 듣는 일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반드시 선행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의 장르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해주신 설교를 모아놓은 일종의 설교 모음집입니다. 출애굽 1세대가 모두 광야에서 죽고 새로운 세대가 이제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곳 약속의 땅에서의 흥망성쇠는 오직 말씀의 순종에 달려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이전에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신명기에 등장하는 모세의 두 번째 설교를 담고 있습니다. 모세가 지난 첫 번째 설교에서 율법에 순종해야 할 것을 강조했다면 오늘부터 시작하는 모세의 두 번째 설교에서는 그들이 마땅히 순종해야 하는 율법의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설교는 우리에게 십계명으로 알려진 하나님의 10가지 말씀을 담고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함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서두는 모세가 어디에서 이스라엘에게 설교를 하고 있는지 지리적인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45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46절을 보시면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라고 적고 있습니다. 벳브올은 어떤 곳입니까? 벳브올은 브올의 집이란 뜻으로 과거 이스라엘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고 또 그들의 꾀에 넘어가 바알을 섬긴 대가로 하나님께서 크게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신 곳으로 민수기 25장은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이 실패한 자리에서 그곳에서 이스라엘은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과거 이스라엘 세대가 실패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새로운 세대, 새로운 이스라엘 세대를 깨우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Defectus는 라틴어로 실수를 의미합니다. 누군가 인간을 가리켜 호모 defectus라고 부르는 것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인간은 실패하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인간인 우리의 삶에 실패는 늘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대개 실패를 부끄러워하고 그래서 실패를 외면하고 잊어버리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오늘 모세는 가나안 입성을 앞둔 새로운 이스라엘 세대에게 과거 조상들의 치명적인 실수를 일깨워 줍니다. 이런 모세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바로 실패를 직면하여 실패를 통해 배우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잊혀지기 쉬운 이스라엘 과거의 그 실패의 역사를 되새기고 또 말씀에 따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의 가치를, 그것의 중요성을 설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동시에 지금 모세와 이스라엘이 밟고 서 있는 땅은 그들의 시점에서 상당히 시간이 지났지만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어 아모리 족속 시혼 왕과 바산 왕 옥을 쳐서 얻은 땅이라고 46절과 47절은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깊은 역사적 기억이 묻어있는 곳에서 모세는 이스라엘의 실패와 또 동시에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5장에서 모세는 과거 호렙산에서 1세대 이스라엘에게 언약을 맺으시고 또 주신 십계명으로 알려진 하나님의 10가지 말씀을 이스라엘 2세대들에게 다시 한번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이 언약과 계명이 5장 2절과 3절을 보시면 우리와 세운 언약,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을 풀이한 묵상과 설교집에서는 이것을 가리켜 하나님의 언약의 항시적 현재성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시내산에서 모세와 함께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고 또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을 받은 1세대가 이미 죽고 사라졌지만 그 언약과 말씀은 여전히 유효하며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라고 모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10가지 말씀, 10계명의 성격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첫째는 10계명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의 성품이 어떠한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인격적인 분이시며 또 거룩하시고 공의로운 분임을 이스라엘에게 10계명을 통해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10계명은 이스라엘의 미션, 이스라엘의 사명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10가지 재앙을 애굽 땅에 내리심으로 이스라엘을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그들을 자신의 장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아버지로서 자신의 아들인 이스라엘에게 10가지 말씀을 주시며 그들과 이제 인격적인 언약의 관계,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10계명을 이해해야 합니다. 10계명은 이스라엘의 자유를 속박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구속하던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하시고 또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 은혜의 계명이었던 것입니다. 10계명이라고 알려진 이 하나님의 10가지 말씀의 순서를 매기는 것이 종교적인 전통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유대교 전통에서는 6절에 등장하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 말씀을 제1계명으로 분류합니다. 또 카톨릭과 루터교에서는 유대교와 유사하게 이 6절 말씀을 제1계명 안에 포함시킵니다. 반면에 우리가 속한 개혁주의 전통이나 성공회 그리고 동방정교회에서는 이 6절 말씀을 실제적인 계명이 아닌 10계명의 전조로 분류합니다. 어떤 분류가 옳다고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6절 말씀이 10계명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그 성질을 바로 이해하는데 대단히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선물로 새 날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와 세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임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셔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속하시고 자녀로 삼아 주셨으니 이제 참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자유롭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그분만을 참 주인으로 섬기며 따라 살아가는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의 성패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고 순종하는 것에 달려 있음을 다시 한번 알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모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또 여기 살아있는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외하며 또 동시에 하나님과 기쁘게 동행하는 복된 삶 살아가게 하시며 또 우리가 실패한 자리에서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의 비참한 모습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주신 은혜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시고 또 이를 통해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에 한 발 더 다가가는 그런 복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2024년 새해 40일 연속 기도제단 쌓기가 구역별로 그리고 또 개인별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도 제목에 따라 오늘은 국가와 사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빕니다.